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래간만이에요. 좀, 예, 한동안 제가 유튜브를 안 했던 그 기간이 되게 길잖아요. 저를 잊진 않으셨겠죠? <laughs> 그래가지고, 예, 다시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, 그동안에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. <laughs> 이것을 이제 어떻게 풀어나갈까 저는 진짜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여러분과 소통 라이브 하기에는 제가 조금 아직은 쑥스러워요. <laughs> 그런데 일단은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있다 하면, 원하신다면 또 여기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그냥 간단한 인사를 드리고, 저는 오늘은 그냥 이제 Coming Soon으로 뵙는 걸로 소개를 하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그동안 저를 보니까 기본으로 한 53분, 3명? 예, 그 정도의 구독자가 아직 남아있더라고요. 저는 기대를 안 했거든요, 사실. 예, 이제 확인할 때마다 뭔가 좀, 아, 구독자 많이 나가셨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이제 하면서 그동안 활동을 아예 안 했으니까요. 그런 저를 그래도 구독 취소 안 해주시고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일단은, 예, 오늘은 인사만 드린다고 했잖아요. 예, 그러면은 이제 저는 다음 기회 때 다시 뵙겠습니다. 아이아이. 다음에 봬요.